치킨 프랜차이즈 bhc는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 소비자 가격을 평균 칠 점 팔 퍼센트 올리면서 가맹점주 보호를 명분으로 내세웠다. bhc는 뿌링클 콤보 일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, 마초킹 콤보 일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 등 주요 제품 가격을 천에서 이천 원 올렸다. 점주들이 소비자 판매 가격을 올려달라고 요청할 정도로 힘든 상황이라 불가피하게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다. 가맹점주를 보호하기 위한 조치라는 bhc의 설명은 사실일까? bhc가 지난해 공개한 감사보고서에 따르면 이 회사 영업이익률은 무려 삼십이 점 오 퍼센트에 달했다. 삼십 퍼센트대 이익률은 도소매 유통업으로 분류되는 프랜차이즈 업계에선 비현실적인 수치로 받아들여지고 있다. 그럼에도 bhc는 지난해 본사에서 가맹점에 공급하는 원부자재 가격을 무려 칠 번이나 올렸던 것으로 드러났다. 가맹본부 본사가 사상 최고 실적을 내고 있는데도 가맹점주 부담을 덜어주기는커녕 오히려 원부자재 가격을 지속적으로 올려 점주들 부담을 크게 늘린 것이다. 이 회사는 특히 소비자 가격 인상을 발표하면서 가맹점 공급가까지 올렸다. 지난해 십이월 십사일 bhc는 전국 가맹점의 공급가 조정 안내의 건을 공지했다.